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레고 리뷰는 레고히든사이드 70434 이상한 경주차입니다. 정가는 49,900원이고 부품수는 244개입니다. 봉지수는 1번 봉지, 2번 봉지가 있습니다. 믹스는 한 권이고요. 스티커는 이 정도 있습니다. 그럼 조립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우선 미니 피규어부터 보시면 왼쪽부터 잭, 파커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섀도우 워크, 스펜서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잭부터 보시면 머리에는 모자를 쓰고 있고 머리카락이 삐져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은 투페이스입니다. 몸통 부분 앞면 프린팅은 이렇고요. 뒷면 프린팅은 이렇습니다. 뒤에는 좀 허전하네요. 그리고 손에는 유령을 잡는 스마트폰 같은 걸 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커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입니다. 머리에는 모자를 쓰고 있고요. 얼굴은 원페이스입니다. 몸통 부분 앞면 프린팅은 이렇고요. 뒷면 프린팅은 이렇습니다. 손에는 석궁을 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섀도우 워크입니다. 이 제품을 산 이유가 또 이 피규어 때문이기도 하죠. 일단 이 피규어 퀄리티가 엄청납니다. 머리에는 헬멧 같은 걸 쓰고 있고 얼굴은 원페이스입니다. 그리고 몸통 부분 앞면 프린팅은 이렇고 뒷면 프린팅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등에는 이런 파츠가 달려있는데 이런 파츠가 달려있어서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기로는 마체테 같은 걸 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펜서입니다. 그냥 평범한 유령 강아지입니다. 다음은 벌크입니다. 완성된 이상한 경주차의 외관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길이는 19cm 정도이고 폭은 11cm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열어서 미니 피규어를 태워줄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믹으로는 게임에서 사용하는 장치 같은 게 돌아가는 것과 이렇게 바퀴를 돌려서 비행 모드로 바꿀 수 있는 정도가 있습니다. 그럼 가까이서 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